JEBS 휴식을 원하는 당신에게 한 잔의 커피 같은 아늑함. JEBS 영롱한 순백 진리의 색깔이 담긴 젊음을 당기네. JEBS.
전주대학교 교육방송국.
귀로 떠나는 영화 속 서양 역사 여행 트립 투 웨스턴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오프닝 곡은 파가니니의 카프리스 24번이었는데요. 클래식 팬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던 곡일 겁니다. 또한 카프리스 24번은 바이올리니스트 전공자들 사이에서도 역대급 난이도로 뽑히며 어렵고 복잡한 기교가 많은 곡으로도 유명하죠. 때문에 이 곡을 완벽하게 연주했던 파가니니를 보고 당시 대중들은 악마의 바이올리니스트라고 칭했다고 합니다. 악마에게 영혼을 판 천재 바이올리니스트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오늘의 영화는 파가니니입니다.
영화 파가니니는 실존 인물이었던 천재 바이올리니스트 니콜로 파가니니의 화려했지만 쓸쓸했던 삶을 그렸습니다. 외모만큼이나 매력적인 파가니니의 화려한 연주 기교를 본 사람들은 그의 연주에 열광했는데요. 연주를 들은 샬롯이라는 여성 역시 그에게 빠져들었고 파가니니 또한 그녀에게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둘은 한 무대 위에서 함께 연주를 하며 서로의 마음을 키워나갔지만 단 한 번의 오해로 둘의 사이는 돌이킬 수도 없이 멀어지게 됩니다. 샬롯은 다른 남성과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았지만 파가니니는 죽기 전까지 그녀만을 그리워하다 쓸쓸히 생을 마감합니다. 영화 속 데이비드 가렛이 연기한 파가니니가 아닌 실제 니콜로 파가니니의 삶은 어땠을까요? 1782년 이탈리아 제노바에서 태어난 파가니니는 5살이라는 어린 나이 때부터 바이올린 연주에 천재적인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의 재능이 어느 정도였냐면 파가니니가 14살이 되었을 때 처음 바이올린 연주회를 열었고 그로부터 5년 뒤엔 여러 유럽 국가들을 순회하며 명성을 떨쳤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파가니니의 바이올린 기교 역시 당시 대중들에게 화려하면서 자극적으로 다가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고 하는데요. 그의 기교는 현재까지도 매우 어려운 기교로 손꼽힙니다. 파가니니의 주특기는 왼손으로 현을 튕겨 소리를 내는 왼손 피치카토, 2개, 3개, 4개의 바이올린 줄을 동시에 연주하는 더블, 트리플, 쿼드러플 스톱 등이 있습니다. 그의 기교는 훗날 현대에 이르기까지 바이올린 연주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파가니니의 기교만큼이나 화려했던 그의 전성기는 결국 건강에 큰 치명타가 되었습니다. 젊었을 적부터 완치가 되지 않았던 병과 치료의 부작용, 그리고 무리한 일정으로 파가니니의 몸은 망가져갔고 결국 어린 아들이 그의 임종을 지키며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하지만 죽어서도 파가니니는 악마의 바이올리니스트라는 오명을 떨치지 못했는데요. 아들의 피나는 노력으로 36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러서야 파가니니는 비로소 교회 묘지에 묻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영화와 실제 사건을 비교해보는 시간 팩트체크 코너입니다. 영화 속 파가니니는 방탕한 삶을 살다가 샬롯이라는 아름다운 여성을 만나 죽기 전까지 그녀만을 그리워한 순애보적인 면모를 보여줍니다. 실제 파가니니 역시 방탕한 삶을 살았는데요. 하지만 한 여성만을 사랑했다라는 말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영화 속 파가니니의 사랑 이야기는 픽션이지만 그의 비르투오소다운 화려하고 완벽한 연주 장면들은 실제 파가니니의 연주 방법으로 기록된 바와 매우 흡사한데요. 특히 바이올린을 연주하다 현이 끊어져 현 하나만으로 연주한 장면은 G현 하나로 연주했던 실제 파가니니의 기록과 일치합니다.
오늘은 영화 파가니니를 통해 바이올린의 대가 니콜로 파가니니와 유럽의 클래식 역사를 알아보았는데요. 파가니니의 연주와 클래식을 사랑하신다면 영화 파가니니 추천해드리며 오늘 트립 투 웨스턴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박지영, 아나운서 허건영이었습니다.